할렐루야. 성령과 동행합니다. 제목, 마지막 날에. 다니엘 열두 장 십삼 절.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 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인생의 마지막 날이 있음을 알고 주 예수를 믿고 구원 준비하여 내 몫을 누리라고 하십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받을 각자의 몫을 준비하여서 예비한 상급을 받아누리라고 하십니다. 다니엘을 통하여 그는 항상 믿음의 정체성으로 살았고, 항상 기도의 삶으로 살았고, 항상 주님 신랑의 음성 사모하여 그 음성 듣고 승리하였으니 나도 그와 동일하게 행하여 그 상급 나의 몫이 되어 살겠나이다.